제3강 아브라함을 시험함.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한 것은 해를 끼친 것이 아니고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깨달아 알았으면 바른 판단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깨달아 알아야 성경 말씀을 바로 깨닫습니다. 믿어야 성경을 바로 해석합니다. 신령한 경험이 많아야 하나님을 정확하게 깨닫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16절에 성경을 억지로 풀다가는 멸망에 이른다고 했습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장님이 장님을 인도하지 못합니다. 욥이 하나님을 알았으므로 어려운 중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욥이 당한 일이 하나님을 배반하는 일이 되지 않고 도리어 은혜를 받는 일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니 의인입니다. 말씀이 옳고 착하니 하나님 말씀 받는 그 마음이 옳고 착하게 여깁니다. 하나님 말씀 받을 옳은 마음이 어디서 왔을까? 옳은 것을 받아야 잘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잘 믿는 의인은 어디서 나왔을까? 잘 믿는 마음은 은혜로 잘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조상들의 좋은 유전성을 받아 가진 것입니다. 아버지의 죄가 4대까지 이름. 부의 유전받은 자식이 부와 같은 죄를 범하게 되므로 그 벌을 받게 됩니다. 남을 가르치려고만 하고 자기는 가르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이 안 씁니다. 저 혼자 날뛰입니다. 죄의 근원은 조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아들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한 증거는 번제 드리라는 그 말씀 사랑, 또 하나님을 잘 알고 온전하지 않은 마음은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의인이 하나님을 더 사랑했습니다. 이삭을 하나님보다 더 하나님과 같이 사랑할 수 없고 이삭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을 믿으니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는 말씀이 벼락치는 것이나 태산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의를 이루는 것이요 유익될 것을 알았고 믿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다 은혜로 들려졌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으니 오해를 품지 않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믿는데 마음을 두고 부모의 유전을 잘 써서 자기를 잘 만들어 나간 것입니다. 자기를 만들어야 하나님의 은혜 주는 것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만들면 성령이 쓰실 것이요. 자기 만들지 못하면 성령이 쓰지 않습니다. 배우는 것은 자기를 만드는 것이 중심입니다. 자기 만들지 못한 자는 하나님 말씀을 무능력하게 나타냅니다. 3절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되 정성스럽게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섬기는 일이 얼마나 귀한 것인데 아무렇게나 나태하게 섬길 수가 없습니다. 온 마음과 정성을 다들여 충성되이 섬긴 것입니다. 자각이 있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기쁘고 단마음으로 받고 힘써야만 하나님이 쓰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7절에 이삭을 번제로 드리면 하나님이 다시 살려놓을 줄로 믿었습니다. 8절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시리라. 이 말은 거짓이나 가명이나 인본주의 수단을 쓴 것이 아닙니다. 거저 나왔습니다. 9절 이삭을 결박하여. 사람은 죽기는 싫어하고 살기를 좋아하는 것은 본능성입니다. 이삭이 어려도 믿음이 있으니 제물이 되기를 달게 허락했습니다. 다음에 칼로 찌르려 하니 하나님이 급급하셨습니다. 12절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아들을 죽이지 말라고 할 때 아브라함이 기뻐했을까? 경외, 공경, 경, 두려울 외입니다. 경자는 높은 이에게 대하여 썼습니다. 경외하면 그 말씀을 절대 순종하며 무섭고 두렵고 떨리면서 사랑하고 사모하고 그를 배워나가면서 섬기는 태도입니다. 13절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17절 네 씨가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예수님이 마귀 권세를 깨뜨릴 것을 말합니다. 8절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예수님을 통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믿게 해놓은 이 자리는 마음껏 되는 자리입니다. 그 사람 하기에 달려서 마음껏 못한 자리에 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 이상 자격을 가졌습니다. 얼마든지 될 수 있습니다. 독자 재헌의 교훈. 나귀와 하인을 멀리 둔 것. 이삭을 죽이려고 결박해 놓은 것을 하인이 보면 막 대들어서 말릴 것입니다. 그러면 제물이 더럽힘을 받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충의와 성의를 막아 계속 못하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일심정력을 드려야 하나님이 받습니다. 당나귀를 데리고 가면 제사 드릴 때 당나귀가 울면 일심정력으로 드리는데 방해가 되겠는 거로 산 아래에 두었습니다. 이삭이 제물을 물을 때 서둘러서 이삭이 제물 될 것을 말하면 이삭이 단마음으로 하는 것을 못하게 하고 부득이하게 하게 될까봐 주춤할 때 성령이 말을 하게 하셨습니다. 너희가 무슨 말할 것 미리 생각지 말라. 속에서 말하시는 이는 성신이시다. 이삭이 제물 되기를 기뻐하여 결박당하다. 사람이 태어났다가 하나님을 위해 죽고 하나님께 바치는 것은 참으로 영광입니다. 아무래도 죽을 것인데 나라 위에 죽는 것도 영광인데 하물며 영원하신 하나님을 위하여 자신을 바쳐 드린다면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이삭을 칼로 찌르면 본능성이 뛸 것입니다. 닭의 목을 베면 펄펄 뜁니다. 이삭이 단마음으로 허락했으나 찌르면 펄펄 뛰겠으므로 결박했습니다. 독자를 드리지 말라고 할 때, 단마음으로 드리는데 그만두라고 할 때 하나님이 안 받으시겠다고 하니 내가 무엇을 잘못했다 했나?
생각이 됐을 것입니다. 마음에 있어서 성의를 다해서 대접하는 음식을 안 받겠다고 할 때 마음에 의문이 생깁니다. 눈을 들어 살펴보았다. 아까 등산할 때 성신께서 자기를 통해 말씀하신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신 제물이 어디 있는가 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거짓말은 악의를 가지고 사람을 해롭게 하고 결단나게 하는 것이 거짓말입니다. 덕이상으로 옳은 일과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 사실대로 말하지 않은 것은 거짓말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말뿐 아니고 생각뿐 아니고 참으로 아들을 드렸는데 아들은 살았습니다. 예수께서 제물되는 것처럼 이삭이 제물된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일만은 쉽습니다. 그러나 참 제물이 되기는 참으로 힘듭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제물이 되게 만드셔서 드렸습니다. 신자가 자신 하나 만들지 못하고 하나님 섬기는 것은 안 됩니다. 거짓말은 악의가 있어 사람을 해롭게 하고 결단나게 만드는 것이 거짓말입니다. 사실대로 말하면 사람을 죽이겠으니 유익을 주기 위해서 사실대로 말 안 하는 것은 거짓말이 아닙니다. 예, 기생라합이 정탐꾼을 숨김. 아멘.